흠, 저는 저번에 영국 전차를 한번 밀어주다가 호되게 한번 당한 기억이 있어요. 그치만 저는 언제나 영국 전차를 밀어줄 거예요. 왜냐하면 일단 장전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. 저는 이 점을 정말 칭찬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번 영상으로 영국 전차가 안 좋다는 그런 생각을 제가 없애드리겠습니다. 최고라는 게 뭔지 이 크롬을 이 전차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실력으로 보여드리겠... 말이 너무 길다. 자, 시작하죠. 자, 뭐냐, 그 이 수위가 딱 좋은 것 같아. 침수도 아니야. 야, 뭐야 너? 너 뭐야? 어디서 나타난 거야 얘는? 짜증나게 진짜. 네, 일단 탈출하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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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, 빨리 움직여, 빨리 움직여, 빨리 빨리 빨리. 리얼 죽을 뻔했잖아. 일단 살짝 올라가서 힐합시다. 네, 명중했는데 안 뚫렸어. 괜찮아, 다음 발이 있으니까. 장전이 빨라서 상관이 없어. 기관통이 뜨는 건 상관이 있지만. 미안해, 잘못했어. 봐주면 안 될까 우리? 어디를 쏴야 될까요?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뭐 어딜 쏘라는 거야? 미안해. 진짜 봐주면 안 될까? 여기서 수리 때리고 사십사 초 내로 살 수 있다면 살아보자. 저건 너무... 원래 첫 판은 다 이런 거죠. 네, 시작하죠 이제. 지, 진짜 제대로 해야죠 이제. 자, 안녕 친구. 일단 한 대 처리했고 차분하게 하죠. 차분하게. 일단 집중해서 공격하고. 어, 없는 것 같은데. 얘들아, A 지역에 없는 것 같은데 점령하는 게 어때? 나 참 정말 어디서 어? C 지역으로 가야 되겠구만.
저기 뭐가 있네? 뭐가 있으니까 제가 처리해야겠죠? 좋았어. 깔끔했어. 뭐든지 이 게임은 먼저 쏘지 못하면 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신중하게 게임을 해야 돼요. 발견을 먼저 했으면 빨리 쏴야 돼요. 아, 너무 위로 올라온 것 같긴 한데. 도탄, 상상도 못한 도탄. 선회장치 좋았어. 엔진. 선회장치 나갔으니까 저 친구는 됐고, 얘부터 처리하고 그 다음에 얘 처리하자. 네, 목표 하나 더 격파했고 저쪽에 있는 것도 바로 격파합시다. 너무 같은 위치에 오래 있었어. 그래도 잘했다. 박수 칠 때 떠나죠. 야, 삼사육 숫자 진짜 잘 보인다. 자, 한 칸 더 앞으로 갑시다. 움직일 수 있을 때 최대한 움직여야 돼요. 내 뒤에 있어. 내 뒤에 있어. 내 뒤에. 내 뒤에 있어. 내 뒤에 있는데, 내 뒤에 있었는데 곧 죽을 예정이야. 나도 곧 죽을 예정이고. 괜히 깝쳐가지고 그냥 쿨하게 겸허하게 싸울 걸 왜 내가 잘못했어. 야, 봐주면 안 되냐? 안 되는구나. 미안. 야, 안 되는구나. 얘들아, 여기서 보행. 이게 뭐 꿀 발라놨어? 꿀 발라놨구나. 꿀 발라놨었구나. 난 몰랐지. 거기에 꿀이 있을 줄은 누가 알았겠어, 사실. 얘들아, 재밌는 거 혼자 하지 말자. 여기에서 내가 먼저 가기는 좀 무서운디. 나와봐줘.
분명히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. 그거 나 되게 싫어하는 그건데. 오야, 야, 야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어, 위험했는데 잡았어. 어, 리얼. 한 발짝만 더 앞으로 갔으면 죽었을 거예요. 저기 있었구나. 나 아닌 줄 알았거든. 되게 장식물인 줄 알았는데 기었습니다. 치명타 좋아. 쓸데기 없는 치명타지만. 좋았어. 격파 도움도 나는 만족할 수 있어 이제. 이제 이런 소소한 것에 나는 재미를 느낍니다. 소소한 행복이라고 할 수 있죠. 예, 비지역은 알아서들 먹, 먹길 바랍니다. 예, 고난이도 던전, 아니 무슨, 무슨 고난이도 던전 도는 느낌이야. 고행 팔 정도? 하지만 그 게임이 망해서 문제가 많지. 야, 옆에 있었는데 운 좋게 살았다. 진짜 방금은 운 좋게 살았다. 야, 야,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나, 아, 아. 어, 살았네. 그냥 다 살려주는 건가? 쌌다, 쌌다. 야, 싸고 말았구나. 비관통이 떴어. 미안해. 비관통일 줄은 몰랐잖아, 솔직히. 그래, 분명히 나를 노리니까 쿨하게 나는 죽기 싫으니까. 야, 비관통은 좀 오버 아니냐? 아, 진짜로 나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고마워, 얘들아. 와, 리얼. 너무 밥도둑인데? 나도 저거 한번 타봐야겠다. 진짜 세다. 그지? 진짜 세지? 어, 나도 세. 다만 내가 좀 못해서 약해 보이는 거지. 오른쪽에 한 대가 더 있다고 하니까 다시 왼쪽 한번 쫙 확인해주고. 또 확인 안 하고 들어갔다가 야, 밀지 마. 왜? 야, 자, 솔직히 이건 내 거다. 인정할 건 인정하고 가자. 그래, 뭐, 그래, 뺏길 수도 있지. 그럴 수도 있지. 이해할 수 있어. 아! 자, 이거, 야, 내가 잡았어. 내가 한 대를 더 봤는데.
비관통. 괜찮아, 괜찮아. 기회는 한 번 더 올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앞으로 가기 너무 무서운디. 잘 확인하고 더 들어갑시다. 예. 오. 무섭긴 하지만 싸워야죠. 제가 아니면 동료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. 동료가 절 구해줬듯이 저도 동료를 구해야 합니다.
이 브라운만 믿으라고.
아! 야, 내가 막아줬다. 리얼 이거는 내가 방패가 되어줬다. 고맙지? 아, 나 쟤한테 복수를 해야 돼. 도탄. 역시 도탄이 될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정말 됐어. 아... 네. 뭐 이렇게 깨끗이 갑시다. 네, 이번 영상은 정말 멋있었다. 난 박수 칠 수 있다. 멋있었다. 끝! 네, 보신 분들 감사합니다.